인터넷이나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이제 남편이 외도 중일 때 이제 바람을 피는 것 같을 때 아니면 뭐 그걸 알았을 때 이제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뭐 몇 가지 이렇게 정리된 것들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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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우리 그 여자들 중에도 떠도는 말이 있어요.
네.
이혼할 거 아니면 절대 모른 척을 해야 된다.
음.
아니면은 몰래 증거부터 수집을 해라.
네.
뭐 이거를 진짜 어?
음.
당사자는 그럴 것 같아요.
네네.
남편을 뒤집어야 되는 건지 남편 몰래 상간녀를 만나야 되는 건지 이걸 그냥 내가 참는 게 가정을 지키는 건지 그럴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네.
예, 근데 남편이 이렇게 바람 피는 중일 때 이제 여자가 아내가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이 있을까요?
음. 있죠.
아, 있어요.
예, 있어요.
네.
그 중에 이제 뭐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면 이런 생각부터 우리는 해야 됩니다.
네. 음,
외도를, 지금 남편이 외도를 했다.
네.
잘못은 누가 했어요?
남편.
남편 잘못이, 남편은 분명히 잘못을 했어요. 그죠?
그렇죠.
근데 잘잘못을 떠나서 힘든 사람은 누구예요?
나죠.
그죠?
네.
아내분이 힘들단 말이죠. 그죠?
남편은 안 힘들겠죠?
그리고 쥐는 재밌죠, 지금. 나가가지고 뭐 내 아내하고도 살고 나가서 다른 여자하고도 놀고 그러는데 쥐는 재밌지. 힘든 거 몰라요. 오히려 힘든 걸 벗어나기 위한 수단으로 외도를 하는 경우도 있고, 예.
그렇죠. 아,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남편은 힘들지가 않죠.
음,
뭐 어쨌든 간에 외도 때문에 힘든 거는 아내다.
음.
예. 그러면 해결은 누가 해야 돼요?
네?
죄진, 죄진 사람이 해야 돼요? 힘든 사람이 해야 돼요?
힘든 사람이 해야 되는데 남편이 그것만 멈추고 정신 차렸으면 좋겠죠.
음. 근데 그게 이제 기대하는 심리인데, 남편이 바뀌었으면 하는 기대를 하는데, 이제 하지 말아야 될 것, 남편이 알아서 멈추기를 하는 기대는 하지 말아야 됩니다.
네네. 그렇죠. 네. 아, 왜 그런가요?
예. 자, 이게 이혼할 게 아니잖아요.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일단 살기로 했다면.
예, 지금 남편이 외도 중이고 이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기로 결심했다고 가정을 한 상태에서는 이혼, 지금 외도 때문에 힘든 게 누굽니까?
음, 네. 나죠.
그 힘든 사람이 해결해야 돼요.
아,
그래서 남편이 알아서 정리하길 기다리지 마라. 예, 그래서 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뭐 남편분 붙잡고 막 네 정리했냐 안 했냐, 정리를 왜 안 하냐 막 이런 얘기를 계속 막 말씀만 하세요.
네. 음, 음, 음.
예.
아,
근데 남편이 왜 굳이 정리를 해야 되죠? 나가 재밌는데?
아내가 힘들어하는데
예. 몰래 만나면.
그것도 안 되죠. 근데 남편은 그러면 그런 아, 그 가정을 지키고 있는 아내의 그 마음을 요만큼도 생각 안 하는 건가요?
음. 네. 아니, 그러니까 생각을 한다고 치고, 생각을 한다고 치고 아내한테 다시 헌신을 해요.
네, 네.
그리고 또 몰래 만나면.
어, 그러면 안 되죠.
안 되죠.
네.
예, 이게 죄진 사람들이 그래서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죄진 사람들 해결하지 않는다. 그럼 해결을 당사자는 누구냐? 아내여야 된다. <clears throat> 내 옆에 나가서 몰래 만나는 것도 용납을 할 수 없다? 그럼 아내분이 직접 나서서 해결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첫 번, 외도, 남편이 외도 중일 때 화합을 원한다. 첫 번째, 예, 절대 손 놓고 있지 말라.
네. 아,
예, 내가 힘들면 내가 나서서 해결해야 된다. 그게 첫 번째 이제 전제죠. 예.
그 해결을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상간녀 만나야 돼요?
뭐 상간녀를 만나는 게 제일 좋죠.
아,
상간녀를 만나가지고 삼자자매하고 너 내가 이렇게 지금 있는데 너 만나면 내가 너 죽일 거야.
음,
좀 협박도 좀 하고.
오.
예. 또 뭐
아니, 뭐 전화해가지고 욕을 막 퍼붓는다든지?
아니 전화도 좀 약해 사실.
약해요?
전화는 좀 약해. 예, 전 뭐 상간녀와 남편이 있는 현장을 급습을 한다든가.
아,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본인이 정리를 해야죠.
음.
예.
아, 일단 만나는 게, 일단은.
네네. 일단 둘이 만나지 못하게 정리를 해야 되는 건지 아내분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외도시 하지 말아야 될 것, 남편이 정리하길 기대하는 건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음, 음, 음.
예. 자, 두 번째가 뭐냐면
네.
남편을 궁지로 몰지 마십시오. 음.
그 남편을 뒤집는 건 아주 안 좋은 방법인 건가요?
그러니까 남편을 혼을 낼 수는 있어요. 남편이 잘못한 건 맞잖아요.
네. 네, 그쵸.
예, 남편이 잘못을 저지른 건 맞아.
네네.
그래서 내가 남편을 혼을 내고 남편의 잘못을 지적하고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냐 이런 마음을 전달하는 거는 이제 정당한 거예요.
음, 네.
근데 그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이제 발생을 하냐면 처갓집에 다 알려.
네. 네.
그리고 막 시댁에 다 알려.
네.
남편 친구들한테 다 알려.
음, 음,
회사에 다 알려. 그러면 남편이 뭐 잘못을 뉘우치고 집으로 돌아올까봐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네.
그럼 남편이 궁지에 몰린 쥐가 됩니다.
아, 쥐구멍으로 숨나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쥐구멍으로 숨죠. 예, 그리고 이혼과 더 가까워지는 방법이 됩니다. 살기를 결정했다? 그럼 남편을 궁지로 몰면 안 돼요. 음.
그러면은 주변 사람들한테는 다 알리, 일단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지 말고 남편만 혼을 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아,
뭐 시댁에 알려서 당신 아들이 어떤 놈인지 보십시오.
음,
처갓집에 알려서 뭐 아빠 뭐 우리 다 뭐, 뭐 김서방 좀 혼내줘, 이서방 좀 혼내줘, 뭐 그런 행위를 하면 남편은 결국엔 개새끼가 돼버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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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긴 하죠.
그럼 결국 어디로 가야 되냐고 남편은. 예?
아내한테 돌아와서 무릎 꿇고 싹싹 빌어야죠.
그거는 기대하는 거고.
<laughs> 음.
<laughs> 그건 기대하는 거고. 궁지에 몰린 쥐는 도망치기 마련이죠.
아,
그리고 궁지에 몰린 쥐는 고양이도 뭅니다.
기대는 그런데 이치는 그렇지가 않네요.
예. 네, 맞아요. 기대하는 거는 남편이 돌아와서 빌었으면 좋겠는데, 그 이치상으로 따지자면은 현실이 또 궁지에 몰린 쥐는 고양이도 물어요.
음, 그쵸. 음,
그러니까 오히려 아내를 물고 상간녀한테 갈 가능성이 높아요. 자, 지금 남편이 바람을 폈어요. 근데 처갓집에 알렸다, 시댁에 알렸다, 친구들한테도 알렸다, 주변 사람한테 다 알렸어요. 뭐 회사에도 알리고. 그 남편을 환영해주는 곳은 그 어느 곳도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환영해 줄 거예요. 막 무릎 꿇고 와서 싹싹 빌면 아내가.
아니, 조건이 붙었잖아. 무릎 꿇고 와서 빌면 환영한다라는 조건이잖아.
그 당연히 무릎 꿇고 와서 싹싹 비는 건 당연히 해야죠. 일단은.
아니, 그거는 기대하는 거고. 예. 남편이 그렇게 하겠냐고. 궁지에 몰렸는데. 쥐도, 쥐도 문대, 쥐도 고양이 물잖아요. 유의, 당연히 안 하죠.
안 하, 안 하나요?
도망치기 바쁩니다.
그게 사람의 심리인가요?
예, 그렇죠. 그 사람의 심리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유일하게 받아주는 어디로 가느냐?
음.
상간녀한테 가기 마련이에요.
아이고.
남편을 궁지로 온다? 그러면 상간녀와 더 가깝게 해주는 일이 됩니다. 남편이 외도 중일 때 화합을 원한다.
네.
예, 지금까지 두 가지 말씀드렸죠? 첫 번째가 그 손 놓고 있으면 남편이 알아서 바뀔 기대하지 마라.
네.
예.
상간녀 쫓아가라.
그러니까 정리는 내가 해야 된다.
네.
두 번째, 남편을 궁지로 몰지 말라.
음, 알리지 마라.
예.
되도록이면.
예.
음,
그 둘이서 해결해야 될 문제고 주변에 알리면 남편은 또 도망친다고요. 설 자리가 없어지잖아. 그러면 화합을 원하는데 남편을 궁지로 오라?
음,
그럼 남편은 결국 어디로 가냐? 상간녀한테 다시 간다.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 이혼 얘기 거론하지 마라.
음,
예. 뭐 살려고 마음 먹었으면 살려고 목, 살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덤벼야 되는데 싸움을 하더라도 그죠?
음. 네.
살, 잘 살기 위한 목적으로 싸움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혼해 이러면서 막 이혼하겠다고 막 그렇게 하게 되면 화가 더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혼이라는 말이 나도 모르게 확 나올 것 같은데요.
음. 다시 주워 담아야죠. 어떻게 하겠어요. 예, 주워 담아야지 뭐. 뭐 그렇게 해가지고 남편한테 이혼하자고 막 큰 소리를 쳤어요.
네.
예. 그럼 이제 남편이 아, 좀 내 아내도 이혼하고 싶으니까 잘 됐다 하고 또 바람 또 피는 거예요. 예.
너무 억울해요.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억울하지. 네, 억울하지만 뭐 자기가 말실수를 한 거고 이혼하자고 얘기를 하고 처음에 물론 이제 홧김에 그런 얘기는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네네.
예, 그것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마음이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에요.
네.
홧김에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남편에게 내가 본심은 당신하고 헤어지기 싫다라는 걸 확실하게 전달을 해야 돼요.
네네. 음.
지금 남편의 외도 때문에 아픈 이유는 뭐죠?
배신감.
배신감?
음.
그럼 상처받아서?
상처받았죠. 상처받죠.
그럼 만약에 내가 이혼이 간절한 사람이라면 남편이 바람을 폈을 때 아플까요?
예. 아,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래요. 지금 남편의 외도로 아프다는 건 남편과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아픈 거예요.
네.
근데 이거를 아프, 아프니까 헤어져야 된다 놓게 되면은 그 사랑하는 마음이 남아있는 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도 이제 또 상실감이 또 생긴다고.
아,
예, 그러니까 남편이 지금 외도를 해서 아프다? 그러면 나는 남편을 사랑하는구나. 빨리 받아들이셔야 되고, 그리고 남편하고 내가 이혼하겠다 남편한테 협박을 했다 그러면 다시 그 주워 담으시죠. 여보, 내가 사실은 화가 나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나 당신 놓기 싫어. 이렇게 다시 말씀하셔야죠.
그러면 화합을 원하면 이제 나만 남편 사랑하는 것 같고 억울하지만 정신을 빨리 차리고 그 사랑을 다시 가져와야 되는 거죠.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내 거니까, 원래 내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 예, 잘해주지 말아라.
네. 네. 어,
<laughs> 예, 이게 이 얘기 들으면 이제 어? 하고 갸우뚱하실 텐데 잘해주지 말아라.
네.
왜냐면요.
네.
자, 파블로프 얘기 아시죠? 예, 예, 그 학습 이론에 나오는 아주 그 고전 심리학의 유명한 실험인데, 개한테 밥을 주면서 이렇게 종소리를 계속 들려줍니다.
파블로프에게 처음 들어보는데, 네. 아, 네.
그러면은 종소리만 들어도 침이 이렇게 쭉 흘러요, 개가.
네, 네.
그게 이제 그 조건 형성 이론이라고 하는데요.
음.
마치 남편이 바람을 폈는데 내가 잘해줘. 그러면 남편 머릿속에 조건이 그렇게 형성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남편이 머릿속에는 뭐가 형성이 되냐면, 내가 바람을 피니까 아내가 잘해주네?
네. 아이고.
그러면 남, 아내의 헌신을 기대할 때마다 사고를 치는 거예요.
아,
예.
애가, 애 같네요. 어린,
애 같은 게 아니라 그렇게 프로그램이 돼 있어, 인간이.
아, 인간이란 자체가 원래 그렇다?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자체가 그런 게 아니라 아내가 그렇게 훈련을 시켜버린 거라니까.
그런 말씀이세요? 네네. 아, 애완동물 뭐 배변 훈련 시키듯이?
네, 맞아요. 예.
아, 음, 음,
아내가 남편을 그렇게 훈련시켜버리는 거예요. 남편이 바람을 폈는데 아내가 잘해준다? 그러면은 남, 이제 남편은 아내 헌신을 기대할 때마다 사고를 치겠죠.
아,
그래서 잘해주지 말고 잘못한 건 잘못했다 따끔히 지적해야 돼요.
그렇구나.
혼내야 돼. 화도 내야 되고 분노도 해야 됩니다.
네, 네,
예. 대신에 이제 그게 이제 외도를 멈추기 위함이고 죄책감 느끼게 하기 위함이고 다시 그런 일이 안 생기게 하기 위함이라고 위함으로써 화도 내고 뭐 혼도 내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음, 음, 네,
근데 무조건 헌신적으로 잘해주기만 한다? 막 이렇게 막 진짜 어떻게 보면은 막 미친 여자처럼 막 해맑게 막 웃어주고 막 남편은 어 우리 남편 왔어요 바람 폈는데도 막 이러고 있어.
음, 음,
응. 그럼 남편은 왜 봐도 외도를 정리를 해야 돼요?
음,
외도를 정리해야 될 이유는 뭐예요? 아내가 이렇게 잘해주는데 바람이 나도?
그렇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막 화도 내야 되고 분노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그럼 만약에 이제 내가 잘해줘요.
음. 네.
그러면은 잘해주는 사람한테 오고 싶은 마음은 어- 안 생길까요?
아, 미안하면 들겠죠. 근데 와서 뭐 그 다음에 외도 정리를 하나?
네. 안 해요?
아, 본인 같으면 정리하겠어. 예를 들어 소지섭하고 데이트를 해.
<laughs> 네.
네, 남편분이 막 더 잘해줘.
네.
그럼 소지섭을 왜 정리해야 되죠?
저는 정리할 것 같은데요, 미안해서.
아니, 그건 본인 생각인데, 예. 이게 미안함이 들기 때문에 그렇던데, 소지섭이 예를 들어 붙잡고 안 놔줘.
네. 음.
그리고 막, 또 와가지고 소지섭 얘기를 하고 그래도 남편이 잘 들어줘. 여보, 내가 오늘 소지섭을 만나고 왔는데 이러면서 남편이 막 잘 들어줘.
아, 어. 아, 그러면 정리할 필요가 없죠.
그럼 정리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어, 여보, 내가 소지섭을 만나고 왔는데 소지섭하고 오늘 뭐 했고 어떻게 데이트했고 이걸 막 남편분이 막 열심히 들어주고 계신단 말이야. 그럼 내가 소지섭을 왜 정리를 해야 돼요? 맞잖아요.
맞네요.
그러니까 잘해주지 말라고 그러니까.
아, 네.
오히려 집에서 아내분이 화를 내고 막 혼도 내고 내가 그렇게 하면 내가 지금 죽을 만큼 힘들다 이런 것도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래야 남편도 죄책감 느끼고, 아, 내가 이거 해서는 안 될 짓을 했구나, 미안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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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음.
예, 그렇게 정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냥 모른 척하고 꼭 아무것도 안 하고 참고 있는 것도 안 좋은 방법인가요?
좋은 방법은 아니죠.
아,
예. 그러면 언젠간 나가서 다시 몰래 바람 피겠죠.
아, 그렇군요.
예.
음, 네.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남편이 외도 중이다.
음, 음.
근데 화합을 하고 싶다. 그럼 이것만은 하지 말아라. 네 가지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이제 손 놓고 있지 마라. 예, 그 정리, 외도 때문에 힘든 건 나기 때문에 내가 나서서 해결해야 된다.
상간녀 만나라.
예, 상간녀를 만나든 뭐 어떻게 하든 정리는 내가 직접 시켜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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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두 번째, 음, 남편 궁지를 몰지 마라.
음,
궁지를 몰게 되면 결국 상간녀는 다시 이어주는 꼴이 된다.
음,
시댁이나 친정에 알리지 말라. 예, 친구들한테 알리지 말라. 회사에 알리지 말라. 예, 결국 남, 데려와야 될 사람은 나기 때문에 내가 그냥 끌고 와, 오면 되는 거예요. 그 사람 궁지를 몰게 되면 결국 도망쳐요. 예, 세 번째, 이혼 얘기 함부로 거론하지 말아라. 그럼 남편은 오히려 상간녀하고 더 바람 피는 걸 오케이 하겠죠. 예, 마지막 네 번째, 억지로 잘해주지 말아라. 예, 잘못하면 잘못됐다고 화끈하게 지적을 하셔야 됩니다.
네. 힘드시겠지만 <laughs> 잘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진심으로.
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